하하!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존입니다. 여러분 왠지 모르겠지만 정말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죠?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서 정말 정말 좋아하실 만한 오디오 팁을 가져왔습니다. 옛날에 오디오 간지나게 끊는 미친 꿀팁이랑 음악을 우 하면서 DJ처럼 끊는 꿀팁을 알려드렸었죠. 그 영상들의 반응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또 어떤 오디오 팁을 공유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이번에는 오디오를 중단하는 팁이 아니라 오디오를 시작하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프닝 때 하하 했던 것처럼 오디오가 되게 잔잔히 깔리면서 하 하하 이런 식으로, 이런 것을 reverse reverb라고 하거든요. 리버스된 리버브, 그러니까 울림이 뒤집어진 거죠. 이런 효과는 보통 요즘 팝 음악이나 아니면 EDM에서 되게 많이 들을 수 있는데, 이 효과를 영상에서도 쓰면요, 여러분께서 보통 쓰는 음악이 평범하지 않고 되게 특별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무미건조하지 않고 되게 풍성하게 들리게 연출할 수 있어요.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영상을 완성하는 것은 오디오이기 때문에 이런 오디오 관련 팁들을 여러분께서 많이 많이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께서 만드는 영상의 퀄리티가 더욱더 높아질 것입니다. 이 효과는 100% 프리미어 프로로 만들 수 있는데요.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도 공지를 드렸었는데요. 제가 드디어 많은 분들과 만날 기회가 생겼습니다. 곧 있을 2월 9일 토요일에 교보문고 광화문점 그리고 영풍문고 종로점에서 비됴클래스 하존의 출간 기념 사인회라고 하면 조금 그렇고 저는 그냥 meetup이라고 할래요. 여러분들과 만나는 시간이니까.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을 준비했으니까요. 책을 굳이 안 사셨더라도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 자리를 좀 빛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개쩌는 오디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효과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을 시킬 배경음악이 필요하겠죠? 제가 배경음악을 여기 이렇게 깔아놨는데 한번 이 샘플 영상을 보실게요. 와우. 예, 간단하죠? 뭐 이런 영상이에요. 여기다가 지금 앞에 음악이 갑자기 시작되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런 효과음을 넣었어요. 이 효과음을 한번 켜볼게요. 효과음을 지금 활성화를 끈 상태인데, 그러니까 enable을 누른 상태인데, 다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여기 enable 눌러주면은 다시 살아나죠? 재생해볼게요. 어때요? 뭔가 막 이런 식으로 몹쓸 재현이죠. 어쨌든 이렇게 음악을 재생시키면은 뭔가 조금 건조한 느낌이 풍성해지는 느낌으로 변했습니다. 오케이, 이 효과음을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이 효과음을 똑같은 거를 다른 데 음악에 또 쓰면은 이게 음이 안 맞기 때문에 되게 어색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한 음악에 맞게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 음악을 조금 수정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준비한 음악이, 음악 자체가 천천히 페이드 인 되는 그런 음악이면은 좀 안 어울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음악이 뭔가 갑자기 시작된다던가 아니면 그냥 악기가 땅 쳐지면서 시작된다던가 그런 식으로 약간 서서히 시작되는 음악이 아닌 게 좋을 거예요. 아무튼 이제 이런 음악의 앞부분이 우린 필요합니다. 앞부분을 우리가 복사를 해줘야 돼요. 일단 우리 C를 눌러서 자르기 툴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음악의 매우 일부분 있죠. 매우 일부분. 한 1초 미만의 매우 짧은 순간을 잘라야 돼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앞에 딴 요 정도, 정말 순간이죠. 요 정도를 잘라줬어요. 그 다음에 다시 선택 툴로 돌아간 다음에 요것을 복사를 해줄게요. Alt를 누르면서 이 클립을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 되겠죠? 여러분 지금 음악에 뭐 트랙 위치나 이런 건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냥 음악 어디다 둬도 상관없어요. 네, 이렇게 잘라서 복제한 거 얘만 필요해요. 이 위에 있는 이 음악은 다시 원본으로 되돌려주기 위해서 이 자른 이 단면을 클릭을 해준 다음에 delete 눌러서 자른 거를 복구시켜 줄 거예요. 네, 우리 다시 봉합 수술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잘린 음악을요, 우리 Alt 눌러서 복제를 이렇게 옆으로 해줄게요. 그래서 지금 Alt를 누르고 있어야 돼요, 꼭. 네, 그리고 마우스를 손 떼고 Alt 이제 떼고, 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되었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그냥 만들어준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클립 길이를 길게 만들어야 돼서 여기 있는 건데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알게 되실 거예요. 어쨌든 얘는요, 선택을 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우리 enable의 체크를 해제해 줄 거예요. 한글판은 사용에 체크를 해제해 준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꺼져서 얘는 안 들리게 돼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이거 복제한 거 이거 어느 정도로 옆에 둬야 되나요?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그냥 옆에 최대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한 최대한 멀리 두시면 돼요. 근데 너무 너무 막 멀리 둘 필요 없고 그냥 적당히 이 정도, 예, 적당히 이 정도로 둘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두 개를 선택을 할게요. 우리가 복제한 거 두 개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은 중첩 있죠? 네스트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하나로 묶이게 돼요. 자, 이런 거 뜨죠? 그냥 바로 OK 누를게요. 오케이. OK를 누르면 이제 이게 중첩돼서 여기도 오디오가 있고 여기도 오디오가 있는데 이건 사실 안 들려요. 예, 솔로로 해서 들어보면은 여기는 오디오가 들리고 뒤에는 안 들리죠. 그죠? 예, 이거는 그냥 파형만 보이는 거고 사실 안 들립니다. 이 클립의 enable을 체크 해제해줬기 때문에 들리지 않습니다. 좋아요. 이제 우린 여기다가 효과를 넣어주면 되는데 바로 리버브 효과를 넣어줄 거예요. 지난번에 우리 했던 거 음악 간지나게 자르는 꿀팁이랑 되게 비슷하죠? 자, 효과 패널로 가줄게요. 아이고, 이렇게 지저분해 여기. 제가 정리를 또 안 해놓고 지냈네요. 자, 여기서 효과를 검색해 줄게요. 검색창에다가 스튜디오라고 써줄게요. 스튜디오. 네, 한글로도 스튜디오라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스튜디오 리버브가 있을 거예요. 이 스튜디오 리버브를 끌어서 우리 이 네스트한 초록색 클립에다가 놓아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클립에 들어간 효과가 우리 이 Effect Control 패널에 보이겠죠? 예, 효과 컨트롤 패널에서 들어간 이 스튜디오 리버브에 Edit을 눌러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매우 전문가 같은 설정들이 뜨는데 겁낼 필요 없습니다. 우리 위에는 이 프리셋 한글로 사전 설정에서 디폴트를 누르신 다음에 아래 있는 대형 홀, 그레이트 홀을 선택해 줄게요.
뭐 사실 이렇게만 해도 상관없는데 저는 조금 더 수정을 해줄 거예요. 일단 이 아래 아웃풋 레벨이 있죠. 이 dry, wet 이거 안 보이면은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늘려주셔야 돼요. 네. 해서 이 드라이는 건조하다, 이 wet은 뭔가 젖다 이런 뜻인데, 이제 음악에서는 이 드라이가 원본의 이제 사운드를 뜻하고 이 wet은 그 효과가 들어간 사운드 자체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효과가 먹은 그 사운드. 그래서 드라이를 100%로 하고 wet을 0%로 하면은 소리가 그냥 원본이랑 똑같습니다. 한번 재생해 볼까요? 그죠? 원본이죠? 근데 드라이를 0%, wet을 100%로 하면은 효과 먹은 게 소리가 풀로 나와요. 오케이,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태로 그냥 둬도 되는데 여기서 막 이것저것 만져줘도 돼요. 여기 있는 게 되게 전문적이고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은 그냥 하나씩 조절해보면은 대충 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 룸 사이즈 딱 봐도 이제 방 크기 이런 거죠. 그래서 그냥 해석한 건데 <laughs> 이상하네. 아무튼 값을 줄이고 재생해보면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고 다른 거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시간 날 때 막 조절을 해보시면서 하나씩 들어보세요. 지금은 저 그냥 둘게요. 그냥 두고서 X 눌러주면은 이제 적용이 끝나요. X 누른다고 뭐 취소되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이거 원래 edit 들어가서 수정하면 이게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는 거예요. 자, X 눌러주고 한번 재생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소리가 깊게 퍼지는 소리가 나죠. 여러분들 음악이랑 같이 틀면은 소리 잘 안 들리니까 이렇게 지금 이 중첩 클립이 있는 이 nest 클립이 있는 이 트랙에 솔로 버튼을 눌러서 이것만 들어주세요. 얘만. 네, 이거 재생을 해보면은 이렇게 소리가 짠 퍼지는 느낌으로 이제 재생이 될 거예요. 아, 근데 만약에 여러분께서 제가 아까 그 복제한 의미 없이 복제한 거 있죠? 복제해놓고 그 활성화 꺼버린 거, 그 enable 꺼버린 거, 그러면 소리가 안 나는데 이거 왜 굳이 했냐? 그 이유는요, 이 클립 길이에 따라서 리버브가 클립 길이에 맞게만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정도 클립이 이렇게 짧다 그러면은 리버브가 이렇게 쭉 잘려버려요. 그러니까 의미 없이 이렇게 늘려준 겁니다. 의미가 있지요, 사실은. 아, 그래서 재생을 해보면은 이 클립 길이에 따라서 리버브가 쭉 지속이 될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께서 이게 너무 지나치게 짧다 그러면요, 다시 여기 더블 클릭해서 들어간 다음에 이 뒤에 있는 요거 있죠? 요 클립. 이게 만약에 안 보이면은 타임 바를 옆으로 이 오른쪽으로 쭉, 아니 왼쪽인가? 밥 먹는 손 오른쪽, 왼쪽, 오케이. 이 왼쪽으로 타임 바를 쭉 돌려보시면은 이게 보일 겁니다. 오디오 클립을 그냥 옆으로 쭉 옮기면 돼요. 예, 오른쪽으로 쭉 옮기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 편집하던 시퀀스로 돌아가서 예, 보시면 되고요. 이거의 길이는 너무 지나치게 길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적당히 여러분들 리버브가 유지될 때까지만 보시면 돼요. 리버브가 유지되는 건 여기서 오디오 파형을 보면 알 수 있죠? 소리가 이제 사라졌으니까 대략 이쯤에서는 소리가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어쨌든 이러면 된 거고요. 우리 이제 이 클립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 위에 Render and Replace가 있어요. 이게 한글판으로는 렌더링 및 바꾸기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것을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로딩이 살짝 되면서 바로 이 중첩 시퀀스 클립이었던 게 오디오 파일로 변환이 됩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이 클립 부분만 렌더링이 되면서 실제 존재하는 오디오 파일로 남은 거예요. 그래서 효과도 사라졌어요. 그죠? 효과가 뭐 사라져서 효과가 빠진 게 아니라 효과가 들어있습니다. 들어볼까요? 똑같이 존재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의 이제 오디오 파일로 됨으로써 우리가 얘를 뒤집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 이전에 뒤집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우리가 뒤집으면 돼요. 어떻게 뒤집냐? 또 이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신 다음에 Speed and Duration, 속도 and 지속 시간 눌러주시면은 여기 Reverse Speed가 있죠. 이것을 눌러주시고요. 이거 한글판도 맨 위에 체크 있습니다. 이거 OK 누르시면은 이제 이렇게 빨간색 선이 생기고 이렇게 소리가 뒤집어졌어요. 재생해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아주 깐지나는 효과음을 얻었죠. 이런 식으로 효과음을 만들 수도 있어요. 어쨌든 우리는 이것을 이제 적당히 앞부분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랐는데 이렇게 뚝 자르면 이거 좀 어색하잖아요. 갑자기 시작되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효과 패널 간 다음에 여기 검색한 거에서 X 눌러준 다음에 비디오 트랜지션 말고 오디오 전환, 오디오 트랜지션 간 다음에 crossfade, crossfade 중에서 constant gain, 사실 그냥 여기서 아무거나 가져오시면 돼요. 가져와서 이렇게 앞에다가 놓아주고 그럼 이렇게 서서히 페이드가 되는 걸로 바뀝니다. 그런데 이거 조금 길이를 늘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늘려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옮겨서 우리 음악 있죠? 우리 음악 앞에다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지금은 소리가 안 들리죠? 왜냐면은 음악을 껐으니까. 그래서 우리 솔로 버튼 해제해 준 다음에 다시 들어볼게요. 어때요? 와우, 쩔죠? 그런데 지금은 이 리버브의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이 리버브의 소리를 줄여줄 건데, 이거 소리 레벨에서 줄이면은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단축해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키를 눌러주시면은 수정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번 누르면은 1dB씩 줄어들어요. 클립을 누른 상태에서 눌러야 돼요. 안 그러면은 타임 바 있는 곳에 그 오디오 클립이 조정돼요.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자, 저는 마이너스 한 14 정도로 해봤는데 들어볼게요. 오, 매우 은은하게 잘 되었죠? 이게 너무 앞에 있으면은 어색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뭐 이 느낌도 뭐 여러분이 좋다 하시면은 그대로 두시고, 저는 살짝 이렇게 걸쳐서 있는 게 좋다고 생각되고, 이 오디오도 끝까지 들리는 게 아니라 살짝 끝을 이렇게 접어줘 가지고 여기에도 constant gain 넣어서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전 조금 좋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이거 만드는 방법 알았으니까 요리조리 붙여봐가지고 여러분께서 뭐 효과음으로 이용하셔도 좋고, 지금처럼 음악 앞에 붙여가지고 음악을 정말 간지나게 재생하게 이런 감성을 여러분이 만들 수도 있겠죠. 네, 오늘 비디오 클래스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알려드린 효과로 여러분들 멋진 영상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비디오 클래스는 매주 매주 업로드가 되고요. 수요일과 토요일에 업로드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일주일에 2개 올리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영상 제작자 2만 명 이상이 모여 계시는 facebook 그룹 비하인드 더 씬에서도 이곳은 누구나 자유롭게 많은 분들과 소통할 수 있고 영상 관련 팁도 얻을 수 있고 질문도 하고 답변도 매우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정말 좋은 곳이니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하바? 여기 오랜만에 보니까 엄청 지저분해졌죠? 원래 사람 사는 게 그래요. 다들 그러지 않나요? 원래는 깨끗했는데 지금은 엄청 더러워졌어요. 에휴, 끝! 아!